알고 있는 한 목사님께서 취재차 이 더보라는 한 지역을 다녀왔습니다. 아마도 100년만, 그렇죠. 우리가 뉴스에서 들어봤는데 한 100년 만에 올까 말까 한 큰 가뭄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피해 사항을 잡지에 기고하려고 그 먼 곳까지 다녀왔습니다. 정말 저도 농부의 아들이지만은 농부에게서 생명선은 바로 비입니다. 비가 안 오면 큰일이에요. 지금 이 호주의 농작물이 지금 야단이 났습니다. 오이 가격이 정말 천정지수로 이렇게 뛰어오른다고 하는데, 어쨌든 비가 오지 않으면 작물들이 성장할 수가 없어요. 아마도 농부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질 거예요. 성장이 멈췄다라는 것 자체는 그것은 곧 광야요 황폐함이요 더 나아가서 저주입니다. 자, 성도에게 있어서 제일로 중요한 것이 바로 구원받았느냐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았다고 신앙생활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았으면은 구원받은 것 이상만큼이나 계속해서 신앙 안에 속에서 성장해야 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 부분을 대해서 2절 하반절에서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가 언급한 구원은 우리가 처음에 생각한 그 구원이 아닙니다. 구원에 대한 권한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본문에서 언급한 구원은요, 신앙생활 전반에 대한 언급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베드로 사도가 얘기한 구원에서 자라게 하려 함이라는 것을, 이 부분을 영적 성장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요, 영적으로 계속해서 성장을 해야 돼요. 만약에 영적 성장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거 볼 것이 없어요. 성장이 없는 성도는요, 기쁨이 없어요. 즐거움이 없어요. 희열이 없어요. 아이는 자신의 나이에 걸맞게 계속해서 신체 굽이굽이가 자라나야 돼요. 생육해야 돼요. 농작물도 마찬가지지요. 시기에 따라서 적당하게 성장해야 돼요. 그런 이유로 옛날 어른들이 한 말이 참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자식 입에 밥이 들어가는 것과 논두렁에 물 들어가는 것처럼 기쁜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자식 입에 밥이 들어가는 건 봐도 싱글벙글이에요. 농부가 자기의 농토, 논에 물이 막 들어가잖아요. 싱글벙글이에요. 이 모든 것은 다 성장을 전제하는 말이에요.
그러니 구원받았다고 그 자리에서 멈추어서 한 걸음도 앞으로 나가지 않는 것은 죄악입니다. 계속해서 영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성장은 오래 시간이 걸리죠. 하루아침에 속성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장하면 할수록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순간순간마다 기쁨이 찾아와요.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기쁨의 척도는 어느 정도의 성장을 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왜 똑같은 시험에서 빠져나오지 못합니까? 성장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왜 늘 반복되는 돌풀에 넘어져서 고통을 호소합니까? 바로 성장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심한 경우에는요, 기쁨뿐만 아니라 심한 경우에는 성장하지 않으면 그나마 있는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헷갈려요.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 것처럼 보는 경우도 있어요. 모든 것이 성장하지 않고 멈췄기 때문에 생겨나는 원인이에요. 베드로 사도는요, 영적 성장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는 늘 실수했지요. 심한 경우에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사람이에요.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겨나는 모든 유혹들이죠. 반대로 영적으로 성장하다 보게 되면은요, 옛날에 그렇게 커려 보였던 모든 일을 하나하나 감당해 나가요. 헤쳐나가요. 소화해내죠. 이러한 이유로 베드로 사도는요, 자신의 이름에 걸맞게 썼던 베드로전서, 베드로 후서에서 수없는 곳 속에서 이 영적 성장에 대하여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베드로 사도의 영적 성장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을 헤쳐나가는 것이 소극적인 자세와 적극적인 자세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베드로 사도가 영적 성장을 위하여 소극적인 자세가 무엇인가를 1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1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라했습니다. 소극적인 자세에서 내 내면의 영적 성장을 위하여 먼저 내 내면에 있는 무엇인가를 버려야 돼요. 그것을 5가지를 나열을 했어요. 내 내면에 있는 무엇인가를 버리지 않으면 성장할 수가 없어요.
이것이 버려야 할 5가지인데 이 모든 것을 하나하나 나열해 보게 되면 옛 습관들이에요. 예수 믿기 이전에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왔던 것, 심지어 내 자리에 굳게 굳게 자리 잡고 늘어지게 펴져 있는 이 모든 암적인 요소인데 이것을 찾아서 버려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영적 성장을 위하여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가요? 잘 알다시피 제일 먼저는 모든 악독이라 그랬습니다. 악독은요, 자신의 마음속, 누구에게 들키지 않았지만은 자신의 마음속으로 상상하며 다른 사람을 해치려고자 하는 무자비한 마음이에요. 이 말 안에는 의도성이 다분히 들어있지요. 로마서 1장 8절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불의라 했어요. 의롭지 못한 거예요. 뻔히 나쁜 것인 줄도 알면서도 의도성을 갖고 다른 사람을 곤경에 빠뜨리는 아주 대먹지 못한 모습이지요. 그것이 말로서 나올 수 있고 행동으로 나올 수가 있고 심지어는 물질적으로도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모든 악독이에요. 또한 두 번째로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 모든 기만이에요. 옛날 성경에는 이 기만을 궤휼이라 했어요. 이것은 악독과 비슷한 것인데 더욱더 강한 의지력을 갖고 활동하는 거예요. 심지어 이 궤휼, 기만은 일종의 낚시하는 사람의 낚시 바늘과 같아요. 고기가 걸려들 때까지 미끼를 던져서 내가 이렇게 하면은 저 사람이 이렇게 행동할 거야? 그럼 나 이렇게 이렇게 쳐버려야지. 이거 아주 이 시나리오가 짜있는 것이에요. 이게 기만이에요. 궤휼이에요. 절대로 자기 혼자 안 죽겠다라고, 내가 당했으면 당한 것만큼 상대방도 고통을 당해야 된다고 각종 미끼를 던져서 쓰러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보통 도박을 좋아하는 사람은 혼자 가지 않아요. 주변에 좀 순진한 사람이 함께 가도록 만들어버려요. 우리 아이들은 어떨지 몰라요. 마약 같은 문제 보세요. 고리대금업도 마찬가지예요. 결과가 뻔히 보이는데 혼자 안 망해요. 이런 것이 두 부부 사이에 속에 있다고 한번 존재해 봅시다. 이 궤휼이, 이 기만이 아주 무섭지 않아요? 낚싯바늘 계속 던져요. 한번 꿰봐라, 너 한번 코 깨워봐라. 다리 몽둥이 부드러봐라. 계속 계속. 이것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고 영적 성장을 보자 못해요. 세 번째는 외식이에요. 외식. 모든 외식. 신앙생활에서 어느 정도 수준 있는 사람에게 찾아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외식이에요. 외식이라는 것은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영적 신령이 없는데도, 영적으로 거룩함이 없는데도 신령스럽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우리 일반 성도들에게 지금 나타나는 현상이죠. 기도 생활을 잘 하지도 않는데 다른 사람에게 기도 응답 받았어, 기도 한번 해봐 하면서 기도에 대해서 천충수처럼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외식에 빠져있는 것이죠. 왜 외식적인 행동을 하게 되면은요, 성장할 수가 없어요. 이중성이에요, 이중성. 우리 한번 외식의 대명사가 누구예요? 바리새인 아닙니까? 그들은 겉과 속이 철두처럼 틀려졌어요. 영적 가면을 썼어요. 가면 밖에서는 온화하고 아름답고 신령스럽게 보이지만은 그 내면에는 온갖 아집과 독선이 깔려 있어요. 그러나 세리 보세요. 세리는 이중성이 없어요. 외식이 없어요. 솔직하게 자신의 가슴을 쳐가며 하나님 앞에 울부짖어 있는 그대로 내려놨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에서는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이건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내면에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가를 더 중요시 여겨요. 그러니 죄송한 표현이지만 겉으로 드러난 우리의 교회 직분, 우리의 신앙의 경륜, 자신이 몇 대째 신앙생활한 가정이라는 것 자체는 그 가족, 내가 우리 할아버지, 우리 다 목사님 세계 뭐 이런 이것 자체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now, 현재 당신의 내면의 상태가 어떤 것인가를 더 꿰뚫어 보신다는 거예요. 이중적인 생활을 하게 되면은요, 자유롭지가 못해. 영적 생활이 불편해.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갑절로 부어주시고자 원하는 영적 성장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 중에서 틀림없이 조심할 것 중에 하나가 내 안에 외식의 모습이 없도록 있는 그대로 하나님을 들춰낼 수 있는 건강함을 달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 영적 성장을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요, 참 이런 말씀이 왜 나왔는지 몰라요. 시기하는 마음이에요. 시기하는 마음. 사람들 사이에서 이 암적인 존재가 바로 시기심이에요. 이 시기심은요, 이래봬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해 인류 최초의 형제 가인과 아벨에게도 찾아왔던 것이 바로 이 시기심이에요. 더구나 가인과 아벨을 보십시오. 형제 관계 속에서도 시기심이 존재하고 부부 관계 속에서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가깝다 할지라도 떨쳐버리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 시기심이에요. 시기심은요, 내가 실패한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안 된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나보다 다른 사람이 더 잘 된 것이 문제예요.
우리의 본능 안에 이러한 죄악의 속성이 숨어 있습니다. 시기심은 모두가 열등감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지요. 내가 부족하니 다른 사람도 어떻게든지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야말로 못된 심보죠. 성도들 중에서 가장 말하고 싶은 것이 자녀 자랑이에요. 자식 자랑, 또 손자 자랑. 근데 누구의 앞에 속에서도 쉽게 이 부분을 자랑하지 못하더라고요. 특히 이민자의 삶 속에서 하도 뒷담화가 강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 목회자 앞에서 마음 놓고 자랑해요. 이거 제가 진짜 들었던 얘기인데, 목사님 우리 애가 셀렉트 합격했어요. 저는 박수 팍 쳐요. 이번에 성적이 올라서 물리에서 전교 3등이에요. 와! 목사님 이번에는 우리 애가 로펌에 인턴으로 합격됐어요. 이제 정말 신장로가 펼칠 거예요. 와. 이러한 얘기를 같은 성도들에게 못한대요. 목회자에게 특히 제가 뭐 신앙의 성숙함이 있어서 이렇게 아낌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쁘잖아요. 좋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교민 자녀들이 잘 되면은. 제가 성숙한 것보다도 목회자이기 때문에 믿고 얘기할 때에 함께 기뻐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의 주변에서는 그러지가 못한 것이 간혹 있어요. 시기심은 마치 독화살과 같아요. 한 대만 맞으면은 온몸 안에 열등감이 퍼져버려요. 그래서 제대로 판단력을 발휘할 수가 없죠. 남이 잘 될 때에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가 있어야 돼요. 사촌이 땅이 사면 뭐가 아파요? 어떻게 우리 옛날 어른들이 이렇게 이게 시기심의 연장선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은 하나님 꼭 결심해서 그게 영적인 뛰어남을 주질 못해요. 줄 수가 없어요. 그 시기심 때문에 하나님 부어주고자 해도 그걸 받아 누릴 수 있는 합당한 그릇이 못 되어버려요. 우리는 남이 잘 될 때 아낌없이 박수를 쳐줄 수 있는 그와 같은 따뜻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영적 성장을 위하여 버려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모든 비방하는 말이에요. 누구든지 갖고 있는 깨 소금 중에서 가장 고소한 깨 소금이 바로 비방이에요. 참 적당하잖아요. 깨가 고소한데 거기에 소금을 쳤어요. 간간이 간이 돼 있어요. 그것을 톡톡톡 뿌리면은 그렇게 고소해요. 상대방의 약점을 갖고 험담하면 그것처럼 고소한 것이 없어요. 몇몇 사람이 판을 깔아놓고 비방하려면요, 밤이 새워서라도 시간이 부족해요. 그러니 엄격히 말하면은 이 비방은 어둠 속에 숨어있는 자신의 내면의 세계예요. 상대방을 공격하면서 대리만족을 느끼지요. 하지만 그 공격이 언제든지 자신을 향할 수 있다는 것도 본인이 알아요.
그래서 본인이 공격받지 않으려고 더 강하게 비방하고요. 심지어는 그 모임에 빠지면 이거 내가 안주거리 삼았다 싶어서 자기를 도저히 못 가. 안 빠져요. 아니 어떤 경우는 심한 경우는 화장실도 못 가죠. 화장실 의사가 한 사이에 얼마나 비방하는지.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말이에요. 우리의 교회 생활의 거의 7, 80% 이상을 차지하는 것이 다 말이에요, 말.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에서 신실한 사람일수록 말을 함부로 안 해요. 적당하게 하죠. 뿐만 아니라 말보다는 자기의 주어진 일에 오히려 최선을 다해버리고, 제 아무리 다른 사람 이야기가 깨소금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말에 속지 않다는 것이지요. 상대방이 그 자리에 서 있기까지, 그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힘든 과정을 겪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비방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히려 비방하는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은요, 전혀 성실하지 않아요. 모든 것을 자신의 수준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함부로 이야기를 쉽게 쉽게 한다는 것입니다. 혹 다른 사람을 비방하면서 내 속이 좀 후련하다라고 얘기하고 싶지만은, 그러나 냉철하게 살펴보게 되면 그것이 후련한 거예요? 그 안에 기쁨이 있어요? 그 안에 영적인 성숙함을 묻어낼 수 있는 무엇인가 있습니까? 아니지요. 그러니 내 안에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킴 속에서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울 수 있으니 우리가 오히려 영적 성장의 지름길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요, 이 다섯 가지를 옛사람들의 모습이라 했습니다. 옛사람의 모습을 내 내면에 갖고 있는 그 환경 속에서는 도무지 영적 성장을 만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 옛사람의 모든 모습을 버려야 돼요. 이것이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것이고 소극적인 자세예요. 그러면 우리가 적극적으로 우리가 사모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랬습니다. 그런 다음에 영적 성장은 마치 젖을 먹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본문에서 젖을 언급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해요. 더구나 1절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보게 되면은 앞장 1장에서부터 그 문장을 계속 이어받아서 써내려간 것을 알 수가 있는데, 1장 하반절에 나오는 말씀이 어떤 말씀을 가리키는가 한번 봅시다. 우리 한번 1장 24, 25절 우리 자막했는데요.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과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뭐라고요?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할 복음이 뭐라고요? 곧 이 말씀이니라. 그러니 1장은 영원토록 불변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수없이 수없이 강조하셨고, 2장을 시작하면서 그러므로라는 이 접속사가 앞에서 나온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 영적 성장을 위해서는 꾸준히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어야 돼요. 특히 젖은 어린아이에게 있어서 생명과 같습니다. 어른들이야 이것저것 먹으면서 배를 채울 수가 있지만은 어린아이에게 있어서 젖은 유일한 생명선이에요. 어릴 적에 아이를 키울 때를 한번 떠올라 보십시오. 젖을 먹을 때까지 먹지 않으면은 젖을 달라고 아우성을 쳐요. 우리 아이들도 성격이 어떻게 해서든지 그런지 모르지만은 젖을 안 주면은 저러다가 숨이 넘어갈지 할 정도의 아주 얼굴이 새파랗게 돼서 아우성을 칩니다. 온몸을 흔들면 보채지요. 그러다가 우는 아이에게 젖을 물리면요 허겁지겁 먹는데요. 그 힘이 얼마나 강한지 옆에 있는 제 귀에도 뚜렷하게 빨아대는 그 소리가 들릴 정도로 아주 허겁지겁 먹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아이 이마를 보게 되면요 송곳송곳 땀이 이마에 가득하게 적시고 다 먹고 나서 보게 되면은 온 베개에 그냥 땀이 흠뻑 젖어요. 맞죠? 그 정도로 이 먹성이 그 정도로 강력하게 자신이 살겠노라고 젖을 빨아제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돼요. 우리의 영혼에 유일하게 살찌울 수 있는 것은 젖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른 것에 고개를 돌릴 필요성이 없어요. 아무리 그럴듯한 모습을 보여도 내게 영적으로 성숙함을 주기보다도 모든 것은 다 불량식품인 가능성이 커요. 불량식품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대신에 우리에게 병이라는 것을 짊어지게 만들어요. 그러니 우리를 성장시킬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미 알고 있는 성경 내용이라도 더구나 각종 첨단 문화시대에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이야기를 할지라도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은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그 말씀 안에 은혜를 받으려고 몸부림을 쳐야 돼요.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성장하는 성도의 삶입니다.
특히 자신이 속한 교회의 강대상에서 흘러나오는 말씀의 은혜를 받도록 노력해야 돼요. 사람에게 있어서 새끼, 집밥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린 아이라고 한다면 엄마의 젖을 능가하는 것은 없어요. 늘 외식만 하는 사람은 영양 상태가 심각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먼저 본인이 출석하여 드려지는 공적인 예배에 은혜를 받도록 사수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 시간에만 참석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저 말씀이 나를 위한 하나님의 음성이 되어지도록, 그것이 믿어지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낼 수 있도록 철두철미 사전부터 준비해야 됩니다. 사모하는 심령으로 토요일날 옷도 단정하게 만들어 놓고 신고 갈 신발이 무엇인지도 미리 점찍어 두고 신발 코끝이 교회로 향하도록 모든 것을 만들 수 있는 열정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처럼 토요일이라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며 늦게까지 돌아다니다가 교회에 오신다든지, 컴퓨터에 앉아서 현란한 화면을 오래 쏘고 지켜보고 있다가 하나님 앞에 교회에 오는 그 순간에는 모든 것이 다 꽝이라는 거예요. 모든 예배가 은혜롭게 되기 위해서는 주일날 말씀을 증거하고자 원하는 사역자 못지않게 거룩해야 돼요. 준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사모하는 굶주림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성장하는 기본 자세입니다. 그런데 저는 한 걸음 더 나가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화 되기 위해서 우리의 늘 평소에 사전에 준비의 부분이 있어요. 앞에서 우리가 버려야 할 것 5가지라고 한다면은 저는 거기에 비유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취해야 할 5가지 자세에 대해서 설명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고자 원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은 꾸준하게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평일날 특히 바쁜 사람을 위해서 우리 교회는 매일 성경을 지금 준비해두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비해서 적지 않은 금액을 여기에 지금 우리는 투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 매일 성경을 좀 활용해야 돼요. 직장생활이든 분주한 생활이든 간에 늘 차 안에 어디 안에 핸드백 안에 이 책을 집어넣고 이것을 읽고 또 읽어가면서 내 마음속에서 말씀이 떠나가지 아니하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더 건강한 사람이라 하고 한다면은 매일 성경은 매일 성경대로 나가되 자신의 페이스대로 꾸준하게 성경을 읽고 또 읽을 때에 그에게 촉촉한 하나님의 음성이 사그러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일정한 시간을 갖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정말이지 우리에게 심각한 것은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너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기도 제목이 없다라고 한다는 것은 그거 자체가 저주예요. 나에게 기도 제목이 많다는 것, 수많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필요 없어요. 다 기도 아래 속에서 있다는 것 자체는 바로 그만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건강하다는 거예요. 기도는요, 영혼의 호흡이에요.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일수록 늘 기도 제목을 달고 살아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기도를 하고요. 심한 경우에는 자신에게 개인적으로 정한 기도 시간이 있어요. 우리 베드로 사도는요, 수많은 곳 속에서 오후 3시가 자신과 하나님과 만나는 기도의 시간이에요. 베드로도 그것을 기억하고 있었고 하나님도 그것을 기억하고 있어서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욥바에서 기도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와서 기다리고 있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영적 성장에 멈췄다라고 한다면 바로 이 부분에 속에서도 한번 되돌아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는 찬양이 넘쳐야 돼요. 찬양이 넘쳐야 돼요. 현재 지금 차를 타면 흥얼거리는 찬양이 있습니까? 한 주 동안에 너무너무너무 부르고 싶고 간절히 사모하고 싶은 찬양곡이 있습니까? 아니면 말씀을 보고 난 이후에, 아니면 기도 중간중간에 내 마음을 뜨겁게 나의 감정을 호소할 수 있는 찬양이 있습니까? 바로 이와 같은 것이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는. 늘 MP3 못지않게 우리가 거기에 세상 노래뿐만 아니라 찬양을 받아서 나의 핸드폰 속에서 찬양을 저장해서 그 찬양을 늘 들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돼요. 찬양은 내 감정을 하나님과 함께 솔직하게 실어드릴 수 있는 작가, 작곡이 달려있는 아름다운 나의 기도라는 것 자체를 잊지 마시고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하여 찬양과 좀 친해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네 번째는 복음 증거입니다. 내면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전도보다 중요한 것이 없어요. 어른의 상징이 무엇입니까? 자신과 동일한 인격체를 가진 사람을 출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자녀를 생생할 수 없어요. 그러니 내가 건강하다, 내가 확고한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주변 사람에게 주저없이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 너무 좋아요. 우리 인생은 참 힘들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보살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지요. 우리 그렇게 합시다. 꼭 뭐 푸르름 교회가 어떻고 그것까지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의 신앙의 간증을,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을 솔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전도, 증거의 통로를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확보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신실한 사람들과의 교제가 있어야 돼요. 지금 내가 심적으로 의지하며 교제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흔히 유유상조라고 그랬습니다. 그 사람의 수준에 걸맞게 하나님께서 붙여줘요. 정말 우리 중에서는 하나님 말씀을 최고로 무서워하고 그 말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나의 친구가 된다면은 그것처럼 축복된 삶이 없어요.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책을 늘 좀 가까이 해야 돼요. 요새 현대 출판사에서 만들어진 책보다도 좀 더 고전적으로 나의 내면의 세계를 심쿵 몰릴 수 있는 그와 같은 책을 좀 우리가 늘 좀 읽었으면 좋겠어요. 읽기가 벅찬 이 고전을 우리가 함께 읽고 얘기하다 보게 되면은 우리의 신앙의 수준이 좀 높아질 거예요. 넓어질 거예요. 깊어질 거예요. 저는 우리 좀 푸르름 교회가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지금 어떤 책을 읽고 있는지 그 신앙의 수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계속해서 만들어 갈 수